아이고 놀래라 다인아. 음, 엄마가 또 뭐해? 아휴, 치즈야, 수액 맞고 약 먹었으니까 밥 좀 먹어야지. 밥을 네가 좀 먹어야 다른 치료도 하고 살지. 아이고, 참 마음이 착잡하다. 밥 먹나. 아휴, 며칠 사이에 갑자기 저렇게 되나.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애영이 밥 먹어, 먹고 싶으면. 오늘 치즈 옛날부터 원래 다니던 병원 말고 여기 이사 온데 거기 고양이 전문병원이 있어갖고 찾아보고 거기 갔는데 일단 검사비만 너무 많이 나오고 해가지고 사정이 안 돼서 일단 그 기본적인 처치만 해가지고 데리고 왔거든요. 한 며칠만 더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그 식욕 돋는 약이랑 수액 맞고 귀랑 뭐 이런 데 치료하고 그러고 왔는데 수액 맞고 식욕 억제제 식욕 돋는 약 먹어가지고 저녁 시간쯤 되면 밥을 먹을 줄 알았는데 밥을 안 먹네요. 일단 애기가 밥을 좀 먹어야. 에휴, 바로 이틀 전 아침까지만 해도 밥을 되게 잘 먹었는데 지금 저러고 있다가 제가 눈앞에만 안 보이면 계속 울고 그러고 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그래도 막 싱크대 이런 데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하더니 아침에 보니까는 걷는 게 살짝 비틀거리는 거예요. 근데 수액 맞고 오니까 또 잘 걷는 것 같더니 아이고. 치즈 나와? 응, 다현아 핸드폰 보고 싶어? 다현아 핸드폰? 핸드폰? 응. 일로 와. 아이고 잠깐만, 엄마가 힘이 없어요. 일로 와, 엄마한테 엄마 안아줄게. 여기서 엄마하고 안고 이러고 있자. 응. 일로 봐. 애용이 보이지? 애용이 언니 보여? 김영숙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5만원 치즈 병원비 보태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응. 저기 애용이 언니 보여? 지금 저도 한 이틀째? 1시간? 2시간? 밖에 잠 못 자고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치즈 아직도 저러고 있네. 아, 그리고 오늘 거기 병원, 고양이 전문병원 다녀왔잖아요. 그 전에 우리 애들 아팠을 때 그 다니던 병원만 갔는데 거기에선 수액을 되게 크게 해갖고 포도당이랑 이렇게 해서 그 다 맞으면 또 맞히라고 하고 이렇게 줬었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 가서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 몸이 많이 약해지고 그 몸무게에 따라서 그 다른가 봐요. 그래서 그 우리 뭐 꼬맹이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지금 치즈 같은 경우는 막 그렇게 계속 링게를 계속 꽂고 맞고 있는 상태가 되면 안 된다 하더라고. 그래서 애들이 그 수액을 너무 무리하게 맞고 간 게 맞는 것 같아. 진작에 좀 고양이들이니까 고양이 전문병원 이런 데를 다녔어야 됐는데. 다인아, 이거 자꾸 흔들면 안 돼. 어. 신기해? 저도 지금, 그러니까 저희 집에 엎친 데 덮친 겹이라고 애들도 많이 그러고 꼬맹이 그렇게 보내고 저희 엄마도 병원비 한 번에 많이 나가고 그리고 저도 지금 둘째 가졌잖아요. 근데 예정일보다 좀 빨리 나오게 생겨갖고 그리고 뭐, 좀 안 좋았어갖고 좀, 병원비도 많이 들었던 상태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또 치즈도 저렇게 되니까 너무 막 멘붕이 온 거예요. 응? 그 애들한테 나름 한다고 하고 하는데 뭐가 그 잘못된 건가. 제발 이번 치즈만 좀 무사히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다인이 왜 신났어? 응?
자꾸 안 좋은 소식만 전해드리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스럽고. 음. 그래서 제가 유튜브도 잘 안 하고 뭐 영상도 안 올리고 그랬어갖고 이렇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좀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여지껏 다른 애들은 다 그냥 어떻게든 해보고 했는데 이번에는 도저히 그 방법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염치 없지만 손을 내밀었는데. 어, 알았어. 그래도 몇몇 분들이 도움을 좀 주시긴 했는데 제가 그거 커뮤니티에 글 또 올릴게요. 응. 다인아, 이거 자꾸 흔들면 어지러워요. 자, 다인아 여기 올라가 있어. 치즈야? 치즈? 대답도 안 하네 이제. 조금 있어 치즈. 다 부셔놨어? 이게 뭐야, 좀 전에 청소했는데. 잘했어. 하얀이, 초롱이, 쪼꼬미, 금비. 여기 초롱이, 여기 쪼꼬미, 저기 금비. 여기 우리 하얀이. 하얀아? 하얀이가 계속 애용이하고 치즈하고 애들을 때리고 다녀가지고 지금 치즈가 아픈 상태라 덩달아 감금 상태.
희한하게 하얀이가 안 그랬는데 지 엄마 가고 나서부터 애들을 그렇게 때리고 다녀. 우리 초롱이. 하얀아, 응, 응, 맘마 먹어. 금비도 밥 먹어. 한 아이라도 한 끼라도 밥을 안 먹으면 너무 걱정돼. 응? 우리 금비하고 초롱이. 지네들끼리는 안 싸우고 사이 엄청 좋은데 왜 자꾸 그 나이 많은 누나하고 형아들을, 이모 삼촌들을 때리나 몰라 우리 하얀이가. 얼마 전에는 애용이 털을 한 움큼 뜯어가지고 입에 물고 돌아다니더라고. 너무 깜짝 놀래갖고. 우리 쪼꼬미는 밥 잘 먹고. 금비 졸려와? 에이구. 그 제가 뭐 영상 같은 거는 잘 못 올리니까 이렇게 뭐 예전처럼 댓글이나 뭐 이렇게 실시간 보러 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도 이렇게 그냥 방송 한 번씩 켜서 짧게씩 해서 그냥 그거라도 이렇게 남겨놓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영상을 못 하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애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애들 보시라고. 쪼꼬미. 금비야. 금비 오늘 왜 안 옮겨붙어? 너무 피곤해? 아이고. 근데 재밌게 놀았나 보네. 방을 그냥 뒤집어 놨네.
응? 응, 재밌게 놀았어? 또 그런다, 또. 김하얀, 여보세요. 또 그런다, 또. 이놈의 새끼. 초롱아, 낚싯대 어딨어? 엄마가 조금만 흔들어줄게. 찾아와봐. 응? 낚싯대 찾아와봐. 응, 우리 쪼꼬미 물도 먹고. 우리 치즈가 며칠 전만 해도 돌아다니면서 온갖 밥이랑 물은 다 먹고 돌아다녔는데, 아니, 하루아침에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바로 일주일 전만 해도 온갖 밥이랑 밥은 다 먹고 다니고, 보니까는 오늘 병원 가니까 원래 3.1인가? 인가 그랬는데 지금 2.1이더라고. 1kg나 빠졌어. 응, 놀고 있어. 엄마 애기한테 갔다가 또 올게. 다현이, 일숙이 왔네. 아유, 우리 치즈. 약 효과가 나타나서 조금 있다가 밥이든 물이든 뭐든 좀 먹었으면 좋겠어. 어제 닭도 삶아다가 주고 별짓을 다 했는데 아무것도 안 먹더라고. 이게 애용이 저기 화장실에 있는 애 일숙이. 똥 싸. 아, 숙이 나오게? 문 열고 나와, 숙이가. 응, 숙이가 하고 나와.
이거 치즈 눈빛이 좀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애용이. 자연아, 이거 핸드폰 갖고 놀고 싶어 그러지? 안 돼. 애기가 무슨 핸드폰이야. 아이고. 치즈. 꼭 이렇게 보이는데 앉아있으면은 안 울고, 안 보이면은 막 울고 찾으러 다니고. 에휴, 잘 보살핀다고 나름 잘 보살폈는데 너무 미안하네, 애들한테.
응? 응. 다인이도 치즈 언니 볼 거예요? 저 쑥이 언니랑 놀아, 쑥이 이모랑. 그 치즈 좀 먹어보라고 막 치즈 그 좋아하는 그런 거 다 해서 놓으면 다른 애들이 와갖고 다 먹어버리고. 어, 다인이 인사해. 걸어오네. 걸어오네. 아이고. 알았어. 오늘은 치즈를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내일 또 가능하면은 또 해갖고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내일은 치즈가 오늘보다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내일도 같이 할 수 있겠지, 치즈야? 아이고. 응? 제가 여기 이사 오고 나서 막 영상도 안 하고 뭐 방송도 별로 안 하고 해서 막 흰둥이랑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갖고 너무 죄송했거든요. 오늘 와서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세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